Echad로 생명을 전합니다. 일명 선악과 사건에 대해 분류 중인데요. 앞서 전해드린 사무엘하 14장 17절을 다시 일부 언급합니다. 저는 대왕께서 하나님의 천사와 같아서 선악을 분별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왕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압이 보낸 한 여인이 지금 다윗 왕의 선악 분별력이 천사와 같다고 말하는 겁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를 낳았다 하신 적도 있죠. 다윗은 왕이지만 성소의 진설병 떡을 먹고도 죽지 않았죠. 그럼 다윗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앞서 말씀드린 두 부류 중에 영의 생명이며 혼의 생명이 아니란 거죠. 미가 선지자도 천상회의에 갔으니 영의 생명입니다. 혼이었던 아담하와는 먹어선 안 되는 선악과였으나 다윗과 미가는 오히려 먹어야 하는 입장이죠. 선악과는 영의 양식, 혼의 양식.